홍순면목사 인사드립니다. 제목은 생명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인간의 생명 존중을 완전히 무시하고 파괴하는 악한 어둠의 영에 사로잡힌 마귀 사탄의 장난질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공산 정권이고 종북 세력들입니다. 사회의 국가의 정의와 진실과 공의를 파괴시키는 이 악의 사탄들. 왜 그들이 핵을 만들까요? 핵을 만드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분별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핵을 왜 만드는 거예요? 자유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까? 아니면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내기 위해서 만든 겁니까?
사람 죽이려고요.
그 사람 죽이려고 하는 짓이 그게 저기 천사의 영입니까? 마귀의 영입니까?
마귀
그러니까 이 공산주의자들은 완전 마귀에 사로잡힌 것들이에요. 배후에 누군가가 도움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유민주주의를 파괴시키는 이 공산주의 국가들과 이 마귀 사탄들, 종북 세력들 반드시 무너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숨이 들여서 몰래 숨어서 외칠 필요 없어요. 이제는 죄종들은 당당하게 방송을 통해서 외쳐야 됩니다.
아멘. 아멘.
저번에 제가 카톡에다가 언제 한번 공산 정권하고 종북 세력들은 반드시 무너져야 합니다라고 글을 썼는데 어떤 작자가 나에게 밤길 조심하라고 그런 글을 올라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고맙다고 그랬죠. 밤길을 항상 조심하고 다닐 수밖에 없다고, 컴컴한데 어떻게 조심하고 안 다닐 수 있냐고 이렇게 답변도 한번 했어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인터넷 방송 선교를 하시는 우리 죄종들, 마음껏 주님께 찬양하고 마음껏 말씀을 선포하고 뭐 숨기고 뭐 자식할 게 뭐 있어요? 이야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 추운 날도 우리가 못 견디는데 전쟁 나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선교 활동을 한번 해보세요. 땅 속에 가서 지푸라지 있는데 낙엽 밟고 잠자야 됩니다. 교회 벤치에서 잠을 자야 됩니다. 밥 한 끼도 못 먹습니다. 물도 먹어봐야 돼야 됩니다. 전기도 없는 세상, 이런 세상에 한번 살아보는 거, 공포와 어떤 죽음과 사망과 한번 살아봤던 체험이 있습니까? 경험이 있습니까? 내일 모르는 우리 인생들, 죽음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음껏 방송 선교 통해서 바로 증거하시고 바로 말하시고 공의를 세우시고 정의를 세우시고 진실을 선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찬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